저 오늘은 구독자분이 알려주신 내용인데, 그 한겨울에 추울 때 이제 눈이나 비 맞고 기온이 떨어지면서 이제 차가 얼었을 때 이 슬라이딩 도어를 자동으로 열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. 그 뭐 저도 항상 뭐 그랬지만 그냥 문이 얼어 있든 뭐 이런 거 크게 신경 안 쓰고 항상 이렇게 그냥 자동으로 문을 열었어요. 이렇게 뭐 리모컨을 열든 차 버튼을 눌러 가지고 열든. 그러면은 이게 저도 그날 문이 열릴 때 빡소리와 함께 이렇게 열리는데, 그게 이제 얼어붙어 있던 게 이 뜯어지면서 이렇게 강제로 열리는 거거든요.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더 이 심하게 얼었는지 빡소리와 함께 이제 덜컹거리면서 이게 문이 열리긴 열렸는데 다시는 닫히지 않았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집에서 오토큐까지 이렇게 문을 연 채로 주행을 해가지고 가셨다고 합니다. 이게 수동으로도 안 닫힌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라켓의 와이어가 이탈이 됐다고 해서 오토큐에서 그렇게 답변을 받았고, 이게 또 삼 세대는 이런 경우가 없는데 사 세대 카니발이 이 도어적 이슈로 해가지고 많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그날부터 그 얘기 듣고 뭐 이제 기온이 한 막 떨어져 있거나 할 때, 눈 오고 비 오고 할 때는 항상 문을 어떻게 여냐면은 자동 모드를 끕니다. 이렇게 수동으로 전환을 시키고 이게 수동으로 열어요, 문을. 근데 문을 열 때 저도 그날 이렇게 반대편 문 가지고 시험을 했는데 수동으로 해서 이걸 당겨 가지고 이렇게 끌어야 되잖아요, 우리 자동문은. 근데 당겨 가지고 끄는데도 이 문이 안 끌려 나오더라고요. 뭐 해서 끄는데도 안 끌려 나오면은 무리하게 하다 보면 이게 여기도 뭐 이렇게 너덜거리고 하니까는 뭐 이렇게 부러질 수 있는 염려가 있어 가지고 수동으로 바꾸고 당긴 다음에 이쪽 면을 잡고 두 손으로 얘로 당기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편안하게 큰 무리, 차에 무리 안 가게 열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 비가 오거나 이렇게 기온이 급강하면은 한 번씩 수동으로 양쪽 차문들을 다 열어주는 식으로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항상 이 운전석 문보다는 조수석 이 열 문을 많이 열고 닫는데 지금 그쪽이 소리가 나요. 그리고 저는 지금 일월 이일부로 보증이 끝나가지고 제가 볼 때는 저쪽 슬라이딩 도어도 제가 진짜 이 생각은 못했거든요. 겨울에 얼었을 때 그냥 자동으로 해서 이렇게 항상 열었는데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보증도 끝났으니까요. 오늘은 요 이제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영상을 같이 공유하려고 찍어봤습니다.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일요일 같은 경우에 상황이 문이 열려가지고 안 닫혀버리면은 그날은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. 오토큐도 뭐 문을 안 열었고 어디 뭐 공업사를 급하게 찾아간다고 해도 어차피 또 수리비는 들어가는 거고, 그리고 어디 놀러 가가지고 못 모르고 뭐 반대편 쪽에 그렇게 해서 얼거나 해가지고 이 와이어가 이탈이 돼가지고 문이 안 닫히는 상황으로 집으로 돌아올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는 한 번씩 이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해 두시고 이렇게 미리 사전에 좀 조심해서 이렇게 관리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도 이제 그날 저도 못 모르고 그날 아침에 그 막 영하 십오 도 될 때 아침에 저도 이제 문을 그냥 자동으로 열었는데 빡 소리와 함께 이게 열리더라고요. 열리더라고요. 근데 그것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얼었던 이 얼음이 뜯어지는 소리로 뭐 그렇게 들렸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제 차도 잘못했으면 이제 락 해제 와이어가 이탈돼 가지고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그래가지고 항상 수동으로 아이들보다 먼저 수동으로 먼저 열어놓고 뭐 그렇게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I'm all for you. I'll show you all the stars. I'm all for you. Give you a million flowers. I'm all for you. Show you my secret powers. I'm all for you.